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제 영상을 영상으로만 올리지 않고 사진을 활용해서 한번 영상 일기처럼 해보려고 또 새로운 시도를 가지고 왔어요. 재밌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쌈을 먹었거든요. 근데 족발하고 같이 먹었는데 마랑님의 장충동 왕족발 보쌈, 제가 여기 빠져 있어가지고 계속 이거를 혼자만 하다 보니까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족발을 먹었는데 나는 솔로 보면서 먹으니까 정말 꿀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피검사 결과 들으러 가서 혈압을 미리 재봤는데 저번에 혈압 쟀을 때 155까지 나왔었거든요. 그랬는데 이번에는 좀 낮게 나와서 안심이 되었습니다. 피검사 결과도 걱정했던 것만큼 수치가 막 나쁘게 나온 건 없어서 안심하고, 대신에 이제 당 수치는 조금 주의 단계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거는 좀 관리를 해보려고요. 이거는 남자친구가 깎아주는 참외인데 저보다 과일을 참 잘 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리는 하더라도 과일 깎는 건 남자친구가 해줍니다. 저는 과일을 꼭 깎을 일이 있으면은 채칼로 깎거든요. 네, 칼로 하는 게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제가 주말에 요즘에 관심이 있는 인스타 블로그 이런 거 공부를 하면서 세미나를 다녀왔는데 너무 강의를 재밌고 알차게 잘 듣고 왔어요. 재밌었던 거는 저랑 또 성함이 같은 분이 계셔가지고 그 분이랑 앞뒤로 앉아있다 왔거든요. 근데 다들 이렇게 연령대가 되게 다양했어요. 근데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도 어떤 배움에 있어서, 새로운 거 배움에 있어서 그 도전을 계속 하시는 모습들을 보니까 아주 좋은 자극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옷을 특이해서 한번 입어봤는데 이렇게 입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여름에 좀 있으면 이제 부산 가거든요. 부산 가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라탕 먹으러 가는 길, 남자친구가 마라탕 먹고 싶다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블로그 체험단으로 처음 갔던 곳인데 여기 너무 맛있어서 몇 번째 갔는지 모르겠어요.
이때 제 스트레스 강도는 분명히 이제 옷 같은 거 구경할 때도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사람도 엄청 많고 붐비고 오래 기다려야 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제 스트레스 강도 낮은 것 좀 보세요. <laughs> 아주 평온 그 자체. 저 근무할 때는 거의 다 막대기가 빨간색으로 끝까지 다 차 있었거든요. 근데 평온하다고 생각돼 있을 때도 근무할 때는 막대기가 꽉 차 있었는데 지금은 초록초록초록합니다. 반면에 남자친구 거는 보니까 아주 노랑 빨강 막대기가 들쭉날쭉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오랜만에 먹으러 온 마라탕은 역시 맛있었어요. 양이 더 많아진 것 같은 느낌? 새로운 재료는 도전 못하고 평소에 먹던 청경채, 메추리알, 고기 추가 이 정도였긴 한데 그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이제 주말 아침에 먹는 아점은 만두로 시작을 했어요. 이거는 비비고 만두인데 제가 김치만두를 더 선호하는 편이긴 하지만 비비고 만두는 고기만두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여기 이제 초간장 찍어서 먹으면 꿀맛입니다. 배도 소화시킬 겸 요즘에는 좀 걸어야 소화가 잘 되는 느낌이라 소화도 시킬 겸 저의 방앗간 다이소를 갔습니다. 다이소에서 사고 싶었던 스티커가 있는데 다른 지점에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여기 딱 있길래 이렇게 스티커도 하나만 딱 구매를 했고요. 밀크티를 먹으면서, 아니지, 밀크티와 복숭아가 섞인 하나랑 그다음에 밀크티와 딸기가 섞인 거 하나 이렇게 먹어봤는데 맛이 괜찮았어요. 당도는 조금 최대한 낮게 해서 먹었고 이걸 마시면서 부산 여행 계획을 세웠거든요. 근데 저희 커플은 둘 다 끝이 피로 끝나는 <laughs> 커플인데 맛집 한 열댓 개 찾아놓고 계획이 끝났다 이러고 힘들어서 이제 쉬자 <laughs> 이렇게 된 거죠. 부산 맛집 해운대 쪽으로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해먹을 갈 거고 톤쇼도 갈 수 있으면 가보려고 생각 중인데 웨이팅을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3박 4일 동안 갈 거라서 부산 찐 맛집 추천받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 이렇게 편집해서 올려놓고 블로그까지 써야 되는데 벌써 시간이 5시가 다 돼가서 아마 저녁을 먹으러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블로그 너무 재밌어요. 근데 저는 유튜브도 좋아요. 근데 요즘에 눈독 들이는 건 인스타까지. 이거를 다 하려다가 욕심일 수도 있지만 아무튼 저한텐 너무 재밌는 과정들입니다. 아무쪼록 영상을 조금 길게 찍어봤는데 이런 스타일도 재밌게 느끼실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도 여름 휴가를 곧 떠나시겠죠? 근데 오늘 기사 보니까 중국은 일부 지역에서 70도를 넘어갔다고도 하던데 그 지표 온도가? 네, 이번 여름이 얼마나 더울지 조금 무섭기도 해요. 저는 더위를 잘 타는 스타일인데 요즘에는 나이가 조금 그래도 들어서 그런지 어릴 때보다는 더위를 좀 덜 타는 느낌이기도 한데 그래도 오늘은 좀 덥더라고요. 앞으로 여름도 무사무탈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아 맞다. 태하 브이로그 너무 재밌어요. <laughs> 안 보신 분들은 한 번쯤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만 여러분 안녕.